자, 반갑습니다. 시월 십삼일 목요일 적풍이 돌아온 증시풍향입니다. 오늘도 거래하시느라고 너무나 고생들 많으셨습니다. 오늘 우리 시장의 악재가 좀 많이 겹쳤었죠. 특히 한국이 옵션 만기일이 겹치다 보니까 더 변동성이 크지 않았나 그런 생각이 들고요. 어제 해외 증시는 괜찮았어요, 나름. 근데 이제 우리나라가 오늘 좀 많이 빠지고 나서 주변국들한테 좀 안 좋은 영향을 좀 퍼뜨린 것 같습니다. 홍콩, 대만 쪽으로 좀 급락이 나왔고요. 자, 오늘 이제 우리나라 장 끝나고 유럽장 끝나고 이제 미국에서는 아홉 시 반에서는 CPI, 소비자 물가지수가 발표가 되는데, 지난 구월 달에 소비자 물가지수 발표되고 나서 한 달 동안 우리가 오늘 개고생을 했어요. 그래가지고 이번에 시월 달에 발표되는 구월 CPI 발표 소비자 물가지수도 보는 거예요. 왜냐면 지난달에 이것 때문에 전 세계가 힘들었기 때문에 혹시 그렇게 될까봐. 그래서 오늘 어떻게 나오는지는 뭐 이따 밤에 보여지겠지만 조금 그래도 긍정적인 말씀을 드리자면, 지난 구월 달에는 증시가 오른 상태에서 맞이하는 지표였었고 지금은 증시가 바닥에서 맞이하는 지표입니다. 그때는 기대감이 있었어요. 그렇지만 지금 기대치가 바닥이죠. 기대치가 별로 없는 상태이기 때문에 지난달보다는 좀 더 좋은 환경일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뭐 장이 너무 안 좋으니까 이럴 때는 뭐 답이 없죠. 약세장 매매법이 정답이에요. 지지선도 큰 의미 없고, 오늘 장 끝나고 가장 먼저 제가 열어보는 지표인 신용잔고를 보니까 어제자 신용잔고는 그 전날에 대비해서 조금 줄었습니다. 정말 미세하게 미세하게 좀 줄었고요. 그 줄고 있다는 게 다행입니다. 근데 왠지 오늘 더 빠졌을 것 같아요. 내일 발표되는 오늘의 신용잔고는 더 하락하지 않았을까. 어쨌든 신용잔고는 지금 연중 최저치를 계속해서 기록하고 있는 중입니다. 이런 거는 뭐 좋은 신호라고 보시면 되겠죠. 자, 오늘도 장이 좋지 않아서 아침에 이제 쭉 보다가 그래, 오늘은 요거 해야겠다 생각이 들어서 아침에 우리 주식 용어사전 우리 어플에다가 제가 오늘의 추천주로 장 전에 개장 한 오 분 전이었었죠. 그때 이제 바로 올려드려서 오늘은 이제 유신이라는 종목을 말씀드렸는데요. 네옴시티랑 우크라이나 재건 두 쪽에다 양다리를 걸치고 있는 종목이었고 어제 상한가 종목이었어요. 그래서 오늘 드렸는데 뭐 개장하자마자 바로 한 오 분 만에 바로 수익 실현이 됐더라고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또 좋은 결과가 있었던 것 같고요. 제가 왜 유신을 선택했는지는 이제 우리 유튜브 영상을 매일 보시는 분들은 자연스럽게 아실 거라 봅니다. 왜냐? 상한가 종목이 다음날 연달아 가는 게 요즘 같은 약세장의 특징이다. 요거까지는 다 이해가 되시죠? 그리고 나서 바닥에서 올라가는 첫 상한가는 저항선을 부딪혔을 때 돌파하지 못하고 저항선이 딱히 없는 이렇게 신고가를 뚫는 종목들이 의외로 시세가 잘 난다 라는 것 때문에 유신을 드렸던 거예요. 또 어떤 사람들은 야, 이거 많이 오른 거 아니야? 그래가지고 못 살 수도 있는데 그렇게 개미들이 못 사는 종목들이 잘 가는 거예요.
좋아 보이는 거, 좀 이뻐 보인다 싶은 것들은 하면 거의 물려요. 요즘에는. 조금 무리수 같지만 이렇게 좀 공격적인 매매가 지금은 수익을 잘 낼 수 있는 비결입니다. 그래서 아침에 개장하고 나서 뭐 바로 사신 분들 또는 좀 빠졌을 때 사신 분들 수익 났고 아홉 시 반쯤에 한 번 더 올라가지고 오늘 제가 삼 퍼센트만 수익 내자고 했는데 그것보다 좀 더 좋은 성과가 났던 것 같습니다. 내일도 또 어떤 종목이 나오는지는 우리 어떤 종목 드릴지는 아직 모르겠어요. 내일 아침 상황을 봐야 되기 때문에 우리 또 구글 플레이 주식용어사전, 우리 피씨와 아이폰 쓰시는 분들은 영상 하단의 주소 통해서 들어오시면은 제가 아침에 이렇게 종목도 올려드리니까요. 참고하시고, 또 장 끝나고 나서 우리 여기 보시면은 항상 마감 시황도 저희가 올라갑니다. 제가 영상을 했던 것들 그리고 조금 더 정리 좀 해가지고 항상 올라가거든요. 하루 종일 뭐 장을 못 보셨더라도 우리 영상 보시고 어플에 정리된 내용을 한번 보시면은 오늘은 이제 어떤 것들이 움직였고 또 내일 일정이 무엇이 있으며 뭐 특징 좋은 테마가 뭐가 같고 다 정리해드리니까 여러분들은 이것만 매일매일 기록하시면 돼요. 매일매일 머릿속에 집어넣으시면은 한 일 년 보시면 어지간한 테마주들은 머릿속에 다 들어가 있을 겁니다. 그래서 매일 정리해드리니까 여러분들의 시간을 제가 아껴드리는 거예요. 제가 좀 더 많이 해본 사람이니까 우리 어플도 많이 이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오늘 장이 지금 코스닥이 이 점 구 퍼센트, 종가 기준 이 점 구구고요. 장중에 삼 퍼센트 이상 빠졌었죠. 자, 이런 날 다음 날이 돈 벌기 좋은 날입니다. 어제 상한가 종목이 좀 있었고요. 오늘 상한가 종목도 있었는데 한번 종목도 분석하고 가도록 할게요. 자, 어제 알톤스포츠와 네오펙트는 첫 상한가였습니다. 근데 요즘 트렌드가 첫 상한가보다는 두 번, 세 번 간 게 더 잘 가요. 점점 더 공격적으로 매매해야지 수익이 잘 나는 시장이다 말씀드렸어요. 볼까요 한번? 알톤스포츠는 오늘 아침에 물론 첫 상한가였지만 아침에 시가에 잡았을 경우 장중 이십삼 퍼센트까지 올라가면서 굉장히 좋은 수익을 보여줬어요. 진짜 종잡을 수 없죠. 굉장히 강한 모습이 나왔고요. 네오펙트는 오늘 점상한가로 가버려서 오늘 팔 수 있는 기회는 없었어요. 오늘은 첫 상한가 종목도 좋았다. 그 유신은 뭐 말씀드린 대로 오늘 아침에 수익을 짧게 드렸었고요. 솔고바이오는 오늘 바닥에서 올라가는 종목이었는데 저항선에 부딪혔죠. 여기 굵게 그려놓은 선들이 저항선이에요. 바닥에서 올라가는 종목의 유일한 단점은 저항선을 한 번에 넘지 못한다는 거예요. 며칠 뒤에는 올라갈 수도 있고요. 뭐 오늘 종가 산 사람들은 내일 수익 낼 수도 있어요. 저는 그렇게 보는데 어, 아침에 수익 내기는 조금 어렵지 않았나. 물론 시가 대비해서 삼 퍼센트는 올랐습니다. 한 오 퍼센트 정도 올랐네요. 시가 대비해서는. 그렇지만 매매가 굉장히 타이트했죠. 이런 경우는. 이노룰스, 요것도 이제 고가 종목. 오늘 유신이랑 고민을 많이 했는데요. 아침에 시작하자마자 브이아이 걸려가지고 요거는 패스를 했어요. 그렇지만 오늘도 시가 대비 한 구 퍼센트 정도 시대가 났어요. 글로벌 에스엠, 요거는 오늘 보합 출발했지만 굵게 그려진 저항선을 돌파하지 못하고 오늘은 하락으로 마무리가 됐습니다. 그래서 아침에 상승 출발하는 종목이 중요한 거예요. 그리고 저항선이 코앞에 있으면 조심해야 돼요. 흥아해운은 오늘 약간 하락 출발했지만 그래도 결국에는 올라갔고요. 저항선을 못 넘어갑니다. 다 이거 굵게 그려놓은 선들이 저항선인데 거길 못 넘어가더라고요. 그래서 딱 거기까지밖에 못 갔어요, 오늘도. 그냥 오로스 테크놀로지. 요거는 저항선은 좀 거리가 있는데 지금 벌써 상한가 비슷한 게 두 번 정도 나오다 보니까 오늘 차익 실현이 있었던 것 같아요. 뭐 장기적으로는 저는 더 오를 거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시가 대비해서는 한 팔 퍼센트 이상 수익이 났죠. 그래서 어제도 어제 상한가 종목이 오늘 아침에 샀을 경우 여러분께 수익을 종목당 평균적으로 삼 퍼센트 이상씩은 나왔다는 거. 그게 중요한 거예요. 아예 못 올라간 종목이 아까 하나 있었죠? 아까 뭐 있었어요? 글로벌 에스엠인가요? 요거 제외하고 다 올랐어요. 아무거나 샀어도. 자, 그래서 오늘도 일단 급락장이기 때문에 급락장의 상한가는 다음날에 연달아 시세가 잘 나요. 그래서 오늘 상한가 종목이 총 일곱 개? 우선주까지 있는데 우선주는 사실상 거래하기 힘든 종목이니까 요거 이제 패스하고 멀쩡한 주식은 일곱 개가 나왔어요. 그래서 오늘 소룩스부터 한번 보면은 소룩스는 저항선이 한 구천 원 정도 있어요. 그래서 내일 아침에 뭐 들어가는 거 나쁘지 않다고 보는데 만약에 구천 원 근처에서 시작한다면은 얼마 못 가서 부딪힐 게 뻔하니까 이런 거는 조심해야 돼요. 그래서 소룩스는 오늘 첫 상한가 종목이 되겠고요. 왜 올랐을까? 보니까 인체 한 개에 천만 배의 방사능을 버티는 원전용 엘이디 조명 개별 재료가 있었던 거죠. 내일 한번 보도록 하고 하락 출발하면 보지 마세요. 그리고 오늘 저항선 위치 잘 보시고 다음에 프로이천. 프로이천은 첫 번째 저항선은 뚫었는데 두 번째 저항선이 코앞에 있습니다. 요거 조금 조심해야 될 것 같아요. 프로이천. 그리고 다음은 이제 바이오로그디바이스. 얘도 저항선이 코앞에 있는데 천삼백칠십 원 정도 저항선이에요. 저항선이 근처에 있는 종목은 조금 가다 말 수 있어요. 그래서 아침에 상승하는 거 따라 잡으시더라도 저항선 위치 보시고 돌파를 못할 가능성에 대해서도 염두에 두셔야 됩니다. 왜냐면 지금 약세장이니까 어떤 매물벽이 있으면은 한 번에 뚫지 못하고 여러 번에 걸쳐가지고 돌파하는 경우가 있어요. 다음은 예선테크. 얘도 저항선이 코앞입니다. 천오백오십 원 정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내일 시작해서 아, 그 정도까지가 맥시멈이구나라고 보시고 대응을 해야 되겠죠. 만약에 내일 아침에 천오백오십 원, 육십 원 위에서 출발한다 그러면은 그 다음 저항선은 천칠백오십 원이에요. 조금 여유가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아침에 시가가 어디서 시작하느냐가 좀 중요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신라젠. 뭐 신라젠이 오늘 거래 재개가 됐는데 아침에 그 예상 동시호가는 좀 하락해서 출발했는데 결국 상한가로 마무리가 됐어요. 진짜 이 주주들은 진짜 그동안에 얼마나 이 피눈물을 흘리셨을까요? 그래도 좋은 결과가 나와서 다행입니다. 요거 때문에 요즘 바이오 제약주 분위기들이 좀 살아나는 것 같기도 해요. 아무튼 신라젠과 관계가 없는 바이오 제약 들고 계신 분들, 네, 전부 파이팅입니다. 잘 될 거예요. 그래서 이런 곳들도 일단 내일 아침 뭐 봐야 되겠죠. 내일 아침 우리 매매하기로 하는 그 원칙대로만 대응하시면 돼요. 그리고 이제 금양. 금양은 이제 매물대가 딱히 보이는 게 없죠.
이런 것들이 내일 오히려 좀 시세가 잘 날 수 있다는 생각이 들고요. 어, 네오펙트. 네오펙트는 첫 상한가, 오늘 점상한가에서 두 번 갔는데 두 번 갔다 하더라도 아무튼 매물대만 체크하시면 돼요. 매물대가 이천백오십 원 정도 매물대가 있으니까 그, 그것보다는 여유가 있으면 해도 되지만 근처에서 머물러 있을 때는 조심해야 돼요. 거기가 고점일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내일도 제가 상황을 좀 보고요. 아침에 개장 전에 볼만한 종목 있으면은 우리 어플 주식 용어사전에다가 여기 추천주 게시판에다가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려운 시장입니다. 어려운 시장인데 이럴 때는 돈이 몰리는 종목을 공략하는 게 유일한 방법이고요. 멀쩡한 주식들, 우량한 주식일수록 못 가는 게 지금 시장이니까 여러분이 종목을 선택을 잘못한 건 아니에요. 다만 현재 시장에 맞는 종목이 있고 그쪽으로만 돈이 몰린다는 거. 그러니까 장이 완전히 상승으로 돌아서면 여러분 종목도 다 오르겠죠. 근데 거기까지 기다릴 수 없으신 분들은 저희 약세장 매매법을 잘 숙지하셔서 또 어려운 시장 이겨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수고 많으셨고요. 저는 내일 뵙겠습니다.